억누른 감정보다 드러낸 진심이 더 큰 힘이 됩니다. 법구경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. 진실한 말은 향기로운 꽃처럼 먼 곳까지 퍼진다. 진어향여와 원음부지. 우리는 종종 속마음을 감춘 채 괜찮은 척, 웃는 척하며 살아갑니다. 하지만 진심을 억누른 채 계속 견디면 마음의 병이 됩니다. 부처님께서는 스스로를 속이지 말라 고하셨습니다. 자신의 감정, 자신의 고통, 자신의 바람을 먼저 진실하게 바라볼 수 있어야 비로소 다른 이와의 관계도 삶도 평화로워질 수 있습니다. 진심을 말하는 건 약함이 아니라 용기입니다. 억누른 감정이 아닌 따뜻한 진심이 결국 더 멀리 닿고 더 깊이 울립니다. 오늘 하루 나의 마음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며 그 안에 진심을 부드럽게 꺼내어 보세요. 그 순간 당신의 마음에도 향기로운 꽃이 피어납니다. 솔직한 내가 결국 가장 빛나는 나입니다. 마음공양, 오늘도 당신의 마음에 작은 평화가 깃들길 바랍니다. 나무아미타불.